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영상 유튜브 채널 피드 가시게 되면은 더보기 누르시게 됐을 때 해당 자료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링크 텔레그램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들어오실 수 있게 되니까 오시면은 실시간으로 다양한 정보들 계속해서 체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으로도 많은 인사이트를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지만 다이렉트로 바로바로 정보를 받아보시고자 하시면은 해당 링크 누르셔가지고 꼭 텔레그램까지 입장하셔서 어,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발빠른 소통, 그리고 그걸 통해서 수익까지 이어질 수 있는 다양한 정보 반드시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입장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물로 시크릿 히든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어, 제가 리포트를 작성을 해서 전달을 드리는데 굉장히 상세하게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산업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종목명이 뭔지, 여기서는 일단은 모자이크로 되어 있지만 텔레그램 입장하시면은 모자이크 없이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기간은 스윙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가격 전략 쭉 나와 있는 상황이고, 키워드 보시게 되면 저평가, 과매도 구간, 그리고 성장이 기대된다. 요거 참고하시면서 산업에 대한 분석 쭉 나열해 드리고요. 종목에 대한 분석 쭉 나열해 드리면서 가격 전략, 어, 우리가 많게는 제대로 된 상승이 나타났을 때 이 차 목표가 플러스 팔십 퍼센트까지 열려있는 종목 무료로 오픈을 해서 텔레그램에 이미 올려놔 있을 거니까 반드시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시장에 부각이 되지 않았지만 기대 수익률 팔십 퍼센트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고요. 장기 투자로 관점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한 이, 삼 개월 정도 가-, 관점으로 보시게 되면은 스윙으로 팔십 퍼센트 수익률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잊지 마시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같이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랑 나눌 얘기는 어, 유일로보틱스 관련돼서 좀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로봇 관련된 모멘텀들은 뭔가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뭐 크게 받쳐주고 있는 그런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에 대한 성장 모멘텀을 얼마만큼 멀티 프리미엄을 가져올 수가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주가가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또 중요한 흐름이 나온 게 유일 로보틱스가 아주 긴 윗꼬리를 달면서 지금 상승폭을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거래 대금은 굉장히 많이 역사적으로 많이 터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만큼에 대한 거래량이 들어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앞전에 최근 들어왔던 거래량 중에서는 굉장히 강한 시세가 분출이 되면서 거래량이 좀 크게 터지고 그리고 그게 윗꼬리로 끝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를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유일 로보틱스만 좀 유난히 강한 상승세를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신고가 영역에 있는 상황이지만 이거는 이제 삼성전자 계열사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multiple 자체를 비교했을 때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대부분의 로봇이 어떤 흐름이냐면은 휴림 로봇도 마찬가지로 이제 올라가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여전히 좀 강한 상승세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지만 우리가 긴 흐름으로 봤을 때는 역사적인 저점에서 이제 살짝 고개되는 요 정도 수준이에요. 그리고 로보로보, 로보티즈 요런 종목들도 여전히 좀 고점 대비해서 아직까지는 굉장히 저렴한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한 시세를 이렇게 보여줬던 이력이 있는데 이렇게 높이가 다 다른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특정 수급이 많이 쏠려 있었던 종목군들이 많다. 그래서 산업이 전반적으로 올라가기보다는 수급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좀 강하게 가는 종목들만 계속해서 강하게 올라갔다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시메스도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유일 로보틱스가 이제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부분으로 올 수밖에 없는 게 이제 강한 상승세에 어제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오늘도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일단은 상승폭 마감이 됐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는 지금 단일가 경고가 들어와 있는 상황이에요. 이월 십일일 날 이제 삼 거래일 단일가 거래 예고가 떴습니다. 그래서 어, 주가 측면에서 여기서 더 강한 시세가 많이 나온다 라고 하면은 이제 단일가로 지정이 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데 이번에 상한가를 기록하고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거래량 역대급으로 터졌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만간 또 이제 단일가 거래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어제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긴 윗꼬리가 나면서 대량의 거래량이 터진 거는 단일가를 피하기 위한 일부 exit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왜냐면은 단일가로 거래가 된다. 그럼 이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 단일가에서 물량을 모으면 모았지 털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제 올라가는데 개인들이 막 털기 시작을 하면 그 물량을 받아주면서 돈을 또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물량을 터는 구간, exit 구간이 나왔다라고 좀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종목이 이제 요런 구간이 나왔다라고 하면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에 단일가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중요한 거는 로봇 산업이 계속해서 간다라는 가정하로 이어졌을 때는 이제 많이 상승했었던 뭐 로보티즈라든지 시메스, 유일로보틱스 이런 종목들은 쉬어갈 가능성이 높다. 대신에 못 오른 뭐 로보로보라든지 이런 바닥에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높이 맞추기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시장에 대한 순환매가 강하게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먼저 간 산업들이 이제 있고요. A군이 있고요. 그리고 같은 산업군인데 바닥을 기고 있는 B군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A군이 올라갔다가 단일가라든지 차익 매물들이 쏟아지기 시작을 하면서 조정을 받았을 때 그때 이제 한 템포 쉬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이 B군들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로봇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추격 매수를 할 구간은 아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떠있는 종목 이제 눌림에서 산다라고 이제 접근하시다가 쭉 빠지면서 고생하시지 마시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중에서도 유일 로보틱스는 아주 긴 윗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굉장히 수상하다, 조심하셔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종목 추격하지 않아도 정말 바닥에서 살 수 있는 좋은 종목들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계속해서 체크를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더보기란 누르시게 되면은 텔레그램 링크 있다고 말씀드렸죠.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자세하게 좋은 종목들 계속해서 히든 시크릿주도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시장에서 바닥에서 저평가받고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지금 매집을 하면은 강한 시세를 줄 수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굉장히 많으니까 무리하게 우리가 접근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일 로보틱스 좀 조심하자라는 관점, 왜 거기에 대해서 이유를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로봇주들이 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뭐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요 종목들, 비군에 대한 종목들 타점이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은 텔레그램 입장하셔야겠죠. 그래서 다양한 정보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체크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어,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텔레그램 더보기란 누르시게 되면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통해서 텔레그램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시크릿 히든주 공개 드린다고 했습니다. 팔십 퍼센트 기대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종목, 이제 통신장비에 대한 메가 사이클이 왜 오게 될 것인지 여기에 대한 산업 분석 아주 상세하게 좀 체크를 드렸고요. 오시게 되면 종목에 대한 분석 그리고 가격 전략까지 여러분들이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어, 비용 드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오셔가지고 참여해 주시면서 소통만 같이 잘 해주시고 여기에 대해서 정보만 잘 받아보신다라고 하시면은 어, 다양한 정보들 무료로 계속해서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